여기 대청숲 야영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근데 와 진짜 좋다. 아무도 없냐? 와, 좋긴 좋은데 나 혼자 전세캠 하겠다. 와, 맛있겠다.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코스입니다. 이곳은 문경에 있는 영강체육공원이고요. 네 시간 십 분 코스에 육십일 점 구 킬로미터짜리 코스인데, 여기 영강체육공원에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자전거 도로를 쭉 따라서 이 지점에 야영장이 하나 있는데 대청숲 야영장이라고, 어, 이곳이 무료 야영장이라서 자전거 캠핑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곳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일 박을 하고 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제가 지금 출발했던 곳으로 도착하는 그런 순환 코스입니다. 오늘은 코스가 짧기 때문에 천천히 라이딩을 하면서 캠핑을 하고 이쪽으로 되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let's go. 아, 오늘도 날씨가 좋군. 지금 출발한 지 한 시간 정도 됐는데 어, 한 시간만 더 달리면 캠핑장 도착입니다. 십이월 중순에 접어들었는데 아, 오늘은 날씨가 덥네요. 낮 기온이 최고 십이 도까지 올라가는 날씨여서 겨울이라고는 생각되진 않고 오히려 얇게 입고 왔는데도 땀나네요.
댁이 어디세요?
저는 청주에, 청주에서 왔어요.
아, 근데 어떻게 차를
차 끌고
영강체육공원에 세웠으면
거기 주차장 있어가지고.
차라리 이쪽이 연북 쪽에서 횡청교차로에 세워놓고 한 바퀴 도는 것도 나은데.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아, 어제 급하게 코스 좀 만들어 보느라고 밤에 이화령 쪽 가시는 라이더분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세 시가 다 돼가네요. 어, 날이 금방 어두워지기 때문에 조금 속도를 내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김밥 한 줄만 먹고 출발했는데 배고프네요, 슬슬. 호박맛 나는데? 제가 문경은 두 번째 오는 건데 여기 문경시가 자전거 타기에는 진짜 좋은 데 같아요. 일단 지방도에도 차가 많이 다니지 않아서 맘 편히 탈 수 있어서 좋고요. 무엇보다도 여기 문경이 제일 좋은 게 군데군데 캠핑장이 진짜 많아서 자전거 타고 가시다가 캠핑하시기에도 진짜 좋은 곳입니다. 제가 오면서 캠핑장만 거의 한 네 군데를 보면서 지나쳐 온 것 같은데 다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물론 유료 캠핑장도 있고 무료 캠핑장도 있습니다. 초코바 하나로는 양이 안 찬다. 아이고 배고파. 다 왔다. 와, 좋은데? 화장실도 있고. 와, 사람 한 명도 딱 한 팀 있네. 여기 대청숲 야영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근데 와, 진짜 좋다. 아무도 없냐? 와, 좋긴 좋은데 아무도 없네요. 와, 나 혼자 전세캠 하겠다. 자리를 잡아 봅시다. 저기 정자 있는데도 좋기는 한데 일단 이쪽 대청숲 야영장에 도착을 했고요. 캠핑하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 제가 자전거 캠핑 다니면서 이렇게 사람이 없는 데는 처음 보네요. 그래도 오늘이 주말인데 아무도 없습니다. 뭐 아무 때나 텐트 치고 자도 자리들이 다 좋네요. 일단은 빨리 텐트를 피칭을 하고 마트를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 바깥쪽으로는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라서 여기 안쪽에다가 이렇게 나무들이 많은 곳에 텐트를 일단 급한 대로 빨리 피칭을 했습니다. 물을 사러 매점에 갔다가 밥 먹어야 되겠다. 비 올 때는 이쪽 정자에다가 텐트를 쳐도 될 것 같네요. 생각보다 이쪽 대덕숲 야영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캠핑하시는 분들이 너무 없어서 더 커 보이는 걸 수도 있겠네요. 물이 나오나? 오, 물은 콸콸 잘 나오네요. 와, 화장실 진짜 깨끗하다. 오늘의 메뉴는 삼겹살입니다. 제가 또 워낙 삼겹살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삼겹살이 땡겨서 삼겹살을 사왔고요. 와, 맛있겠다. 날씨는 오늘이 그나마 많이 춥지 않는 날이기 때문에 동계 침낭을 하나 새로 사긴 했는데 그것도 오늘 테스트 해볼 겸 사용을 해보면 되겠네요. 제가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 집에서 일일이 이렇게 썰어서 봉지에 담아서 왔습니다. 점점 자전거 캠핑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 노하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 김치도 이런 식으로 봉지에 싸왔고요. 아무래도 부피를 줄일 때는 이렇게 비닐봉지를 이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체인지. 아우 씨, 너무 배고파. 이야, 소리 봐라. 고기 익는 소리가 예술입니다. 와, 맛있겠다. 밥이 잘 익었나? 음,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진짜 너무 맛있다. 김치를 올려서. 진짜 밖에서 먹는 이 삼겹살 맛은 와, 진짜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네요. 아, 너무 좋다.
삼겹살하면 콜라는 또 빠질 수가 없죠. 와, 와, 이게 고기 익는 속도가 제가 먹는 속도를 따라가질 못하네요. 아무래도 이 후라이팬이 좀 작다 보니까 이렇게 맥이 끊기면 안 되는데 큰 걸로 하나 사야 되나? 솥뚜껑 같이 생겨서 그리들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뭐 고기도 구워 먹고 여러 가지 찌개도 막 끓여 먹고 한, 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자캠이기 때문에 그렇게 무겁고 부피가 큰 거는 사실상 들고 다니기가 힘듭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미니멀 캠핑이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써야 되겠죠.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 됐고요. 어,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동계에는 거의 다섯 시만 되면 해가 다 떨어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이쪽에 가로등이 있어서 다른 데는 엄청 깜깜한데 그래도 나름 자리를 잘 잡았네요. 여기 가로등 때문에 그래도 조금 잘 보이는 편입니다. 아, 이제 밥도 다 먹었고 대충 정리를 조금 하고 잠자리 준비를 하기에는 조금 이른 시간인 것 같아서 차 한 잔 먹고 조금 티비 좀 보면서 놀다가 잠자리 준비를 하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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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이게 원래 겨울에 난로로 쓰려고 제가 산 건데 거의 뭐 여름에는 버너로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추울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어가지고 난로로 또 쓸 수가 있어서 캠핑 용품 중에 정말 아끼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나름 조그만한데 따뜻하고요. 그렇게 막 엄청 큰 난로처럼 엄청 따뜻한 건 아닌데 그래도 몸 녹일 정도는 돼서 동계 때는 자주 사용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컵이 어디 갔지? 이게 트레일러가 이런 식으로 물론 트레일러 역할도 하지만 이런 짐이라든지 음식을 보관하는 그런 창고 용도로 쓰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트레일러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와, 커피 맛도 죽이는구나. 난로로 변신. 어, 따뜻하다. 아, 완벽해.
아, 아우 좋다. 자전거 캠핑할 때는 진짜 이 시간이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자전거 타고 오면서 힘들었던 몸이 약간 고생한 거에 대한 보답을 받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런 게 자캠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이제 깜깜한 밤이 됐네요. 예, 조금씩 졸린 것 같아서 이제 잠자리 준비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대청숲 야영장인데 굉장히 관리도 잘 돼 있고 나무들도 많이 있어서 대부분 그늘진 곳이 많고요. 무엇보다도 여기 화장실이 너무 깨끗해서 거의 뭐 유료 캠핑장보다도 더 잘 돼 있어서 화장실하고 물 나오는 데는 다 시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무료 캠핑장을 조금 찾아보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리는 그런 곳입니다. 저도 이곳에 처음 왔는데 바닥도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제가 가본 노지 캠핑장 중에는 여기가 최고인 것 같아요. 오늘이 토요일 주말 밤이고요. 어, 이쪽 캠핑장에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처음에 사람이 너무 없어서 캠핑 금지가 된 곳인 줄 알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 캠핑 금지라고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고요. 캠핑을 안 하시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넓은 곳을 혼자서 쓰고 있습니다. 아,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잠자리 준비를 다 했습니다. 추억의 쫀디기. 와, 왜 이렇게 두껍지 근데? 음, 맛있어 맛있어. 아, 아 이게 나름 구워 먹는 맛이 있네. 오, 씨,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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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아. 아. 오. 아, 어제 새벽부터 고양이 한 마리가 자꾸 텐트 안으로 들어와서 어제 저녁 먹다가 버린 쓰레기들을 자꾸 물고 가는 바람에 고양이가 아직까지도 이 주위를 맴돌고 있네요. 아, 진짜 끈질긴데? 오늘은 안에서 그냥 아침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아침 메뉴는 순대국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덩어리 육수입니다. 녹여서 순대국밥을 만들어 볼게요. 와, 거의 완전 잡탕, 잡탕 수준인데 순대가 다 뭉개졌네. 아침은 다 먹었고요. 이제 또 라이딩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 완전 텐트 안이 난장판이네요. 빠르게 또 정리를 하고. 와, 아, 상쾌한 아침이네요. 아, 오늘도 라이딩하기 좋은 날씨구나. 이 넓디 넓은 캠핑장을 저 혼자 썼네요. 여기 뭐 있나? 어, 물소리가 들리던데. 아, 이쪽에 물이 흐르는구나. 이제 출발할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어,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아, 자전거 캠핑 오면은 집에 갈 때, 어, 짐 정리하는 게 제일 귀찮은 것 같아요. 최대한 부피를 줄여서 짐을 싸야 되기 때문에 조금 많이 손이 많이 가는 편이고요. 그럼 이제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계에는 어, 코스를 너무 길게 잡지는 않으려고요. 아무래도 겨울에는 라이딩 하기에는 좀 춥고 제약이 많기 때문에 짧은 코스를 좀 여유롭게 도는 그런 라이딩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날씨도 조금씩 추워지고 아, 따뜻한 차 한 잔 먹었으면 좋겠는데 조금만 더 가면 문경 시내 쪽이 나오는데 그쪽에 가서 어, 커피숍이 있으면 따뜻한 차 한 잔 먹고 가야 되겠네요.
계세요. 아, 네.
많이 추우실 것 같아요.
예. 요, 다음에 보자. 음, 음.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혼자 자전거 타면은 조금 외로울 때도 있는데 솔로 자전거 라이딩의 진짜 매력은 어, 의도치 않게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대부분 친절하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먼저 다가오셔서 말을 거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저런 대화하면서 이렇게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어, 그것 또한 자전거 여행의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거 보면은 힘도 나고 또 재밌고 행복하고 그러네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도착입니다. 아, 어제 캠핑도 너무 좋았고 여기 문경 쪽에는 차들이 많이 없어서 정말 여유롭게 재밌는 라이딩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좋다. 다 왔네. 다 왔어. 확실히 거리가 짧으니까 또 장점이 있고 또 단점이 있다면은 조금 아쉽다는 거? 거리가 짧아서 좀 아쉬운 건 있지만 여유로운 라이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좋습니다.